안녕하세요 꼬꼬 여러분. 극성수기가 조금 저물어가는 것 같고, 아무튼 오늘은 여러분들이 그토록 기다리시던 저희 이발관 근황이 궁금하신 분들이 굉장히 많더라고요. 이 공사라는 게, 이 베트남에서 사업한다는 게 쉽지만은 않아요. 내 뜻대로 되면야 너무나 좋겠지만,
마음을 비우고 기다리니까 다 됐대.
음, 어, 우리는 조급해하지도 않고 빨리 해라 빨리 해라 재촉하지도 않았어요. 그냥 아니까, 이제는 그 느낌을 아니까 그냥 쭉 그냥 기다리자.
응.
마음이 편했잖아요, 그죠?
아니, 일주일 걸린다고 하면은, 아, 한 십 일에서 이 주 걸리겠구나.
음, 한 십 일 걸리겠구나.
<laughs> 진짜 그러네.
음. 이제 저희는 약간 이 내려놓음이라 그러죠? 그런 스킬들이 많이 생겨가지고 숙달이 된 것 같아요. 꼬꼬님들을 위해서 오늘 이제 그 공사 현장 마무리 단계 오늘 청소하고 있다고 하거든요. 그래서 한번 보여드리고
또 우리가 봤, 우리 눈에 또 보면은 또 보인다.
또 공사를 해야 될 거예요. 제 생각엔 그래요. 저희가 틈틈이 챙겨보면서 가면, 챙겨가면서 이렇게 들락날락 했었거든요. 근데 이게 한국인 마음에 차려면 한국에 살아야 돼요. 예, 여기는 그래, 그냥 이 정도면 괜찮다, 이 정도 수준이어야지. 지금 점심 먹으러 가는 중이고, 점심을 먹고 이발관 가서, 그리고 어떤 구독자님이 댓글을 달았는데, 우리가 여기서 지금 칠 년째 살고 있잖아요. 한국에 다시 돌아올 생각은 없냐, 계획이 혹시 있냐.
음. 음, 그런 질문 많이 받지. 우리 치킨집에 오시는 손님, 구독자님들이 항상 이제 제일 많은 질문 중에 하나가 그거죠.
많이 봐. 그치.
근데 이제 저희는 어쨌든 하엘이가 초등학교 들어가기 전에 나왔잖아요.
음.
뭐 십이 년 특례 이런 걸 계산하고 나온 건 아니지만은 하엘이가 외국에서 공부를 시작했기 때문에 최소 고등학교 과정까지는 중간에 들어가지 않겠다라고 결심은 했어요. 왜냐하면 아이에게 너무 혼란이 되어지고 또 아이가 한국 들어가서 국어도 안 되는 아이가 어떻게 공부를 하겠어요.
음. 그치.
네. 그래서 고등학, 무조건 고등학교까지는 이제 대학교 이후에는 하엘이의 선택인 거니까 물론 이제 대학 선택도 저희가 도움을 줘야 되긴 하겠지만 이제 하엘이가 또 선택해 가야 하는 길이고 그 이후에는 잘 모르겠어요. <laughs> 어디로 갈지.
한국에 돌아가도 집이 없어요. 갈 곳도 없고요. 그럼 부모 집에 얹혀 살아야 된다는 얘기인데, 저희는 일단 해외에서 시작을 했으니까 제이 막을 시작했기 때문에 판을 볼 거예요. 근데 여기서만 살 건 아니에요. 그건 장담 드릴 수 있어요.
그건 모르는 거지, 여보.
여기서 계속 살게?
난 여기가 내 동네 같아.
그래, 이제 고향을 떠나서 또 다른 지역에서 살아봐야지.
그러기에는 이제 우리가 나이가 많이 들어간다.
아유, 할 수 있어. 걱정하지 마. 사십이면 청춘이야.
아니, 왜 저래?
이제 하일이가 대학 갔, 갔을 때부터, 그때부터 우리는 청춘이야. 마음껏 도전할 수 있어. 지금은 안정적으로 살아야 될 때고, 하여튼 이게 해외에서 사업을 하고 산다는 게 하루하루가 긴장감 속에 살아요.
하루에도 몇 건의 사건이 계속 뻥뻥 터져주니까.
근데 이게 우리만의 이야기는 아닐 거야.
맞아.
한국에 있는 자영업자들 매일매일 긴장감 속에 살 거야. 그래서 이런 자영업을 하시는 분들은 훌륭하다.
아침에 그 우리 잘로 소리가 울릴 때마다 나는 긴장해. 오늘은 뭐야? 직원 누가 아프대요.
음,
누가 그 아침에 문자가 띠링 와. 누가 댕기열에 걸렸어요. 모기에 물려서 댕기열에 걸려서 열이 많이 나요.
음, 댕기요.
배가 아파서 못 가겠어요. <laughs> 음, 별의별 문자가 진짜 많이 오죠.
이게 베트남에서 사업을 하시는 분들은 다들 뭐 이제 공감하실 건데, 직원 관리가 참 쉽지가 않아요. 이게 뭐 모국어처럼 언어가 된다 그런다면 좀 괜찮겠죠. 그런데 이제 언어가 안 되면 더 힘들죠. 그래서 좋은 아이템이 있고 좋은 무엇인가 내가 하면 되겠다라는 그런 이제 큰 꿈을 안고 계신 분들이 계시잖아요. 또 해외살이를 막 하-, 해보고 싶은 분들, 언어를 해야 됩니다. 언어를.
우리도 열심히 해야 돼.
음. 언어를 해야 되고, 그리고 이제 여기가 베트남이다 보니까 베트남 문화를 이해를 해야 돼요. 확실히. 문화적인 습관이 많거든요. 근데 그거를 이해를 못하면 화병 나요. 으쌰.
한국 분이 운영하시는 돈가스 집이에요.
아,
그러니까 여태까지 돈가스는 일식집이나 아니면 한식집의 한 메뉴 하나였는데 돈가스 전문점은 또 처음으로 생긴 거죠. 저희한테는 너무 좋아요. 사실 여기 살다 보니까
교민들이 이렇게 먹을 거에 갈급합니다. 여기는 공돈이라는 곳이고요. 예, 저희 딸내미가 추천하는 곳이기 때문에 안 와볼 수가 없죠. 음, 여기 오면은 이제 또 옛날 그 기억이 나죠. 옛날에 먹던 돈가스 그 맛. 개딱 그죠? <laughs>
해외에 살면서 항상 느끼는 건데 한, 한국 사람이 뭘 만들든 제일 맛있는 것 같아요.
어. 우동이에요?
음.
우동. 간장 계란밥이고요. 그래도 이렇게 나트랑에서 해외살이 오래 하면서 이런 돈가스도 썰고, 응?
그러니까 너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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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감사하더라고. 생긴 생긴 게.
음, 처음에 이런 게 어디 있었어?
참 해외 살면 이런 게 우스워 보일 수 있지만 못 먹고 살아서 그럽니다.
원래?
세 명이 와가지고 메인 두 개, 사이드가 지금 세 개예요.
근데 각자 좋아하는 게 다르니까 자기 밥 좋아하고, 하엘이 우동 좋아하고, 나 모밀 좋아하고, 우리 좋아하는 거 다 있잖아.
음, 음, 그렇지. 음, 리얼입니다, 리얼. 다 먹었죠? <laughs> 지선집 다 먹었죠? 냉모밀 다 먹었죠, 거의? 더 이상 못 먹겠어요.
다 먹어놓고 무슨.
소식가예요, 저. 하루에 딱 세 끼 먹는 거예요. 그래서 여행 오셔가지고 막 베트남 음식으로 뽕 뽑으려고 하는 분들 있어. 부모님 모시고 와가지고 막 베트남 음식 맛있죠, 맛있죠 하시는 분들 있어. 맛있지. 그런데 부모님들은 한식을 하루에 한 끼는 꼭 사드려야 된다. 맞아, 안 맞아? 그래, 안 그래? 맞아, 안 맞아? 이게 노하우예요. 여행을 잘 했다 소리를 들으려면 맛있는 한식 두세 군데는 꼭 저장을 해둬야 된다. 그래야지 한국 들어가서 애미야 여행 잘하고 왔다 이런 소리 듣는 거야. 맞아, 안 맞아? 많이 해봤잖아. 베트남 음식만 계속 먹여보고 한국 들어가잖아? 이번 여행 별로였다 이런다. 맞아, 맞아. 맞아. 여기는 제가 추천드릴 수 있고요. 여기는 맛있습니다. 일단 맛있고, 첫 번째로는 저도 이제 장사를 하다 보니까 음식을 깨끗하게 하려는 사람은 정성이 보이죠? 예, 기름 자체가 오래된 기름 안 쓰는 가게고 냄새가 안 나잖아요. 이런 데는 추천해 줄 만하다. 근데 이제 갓 오픈한 곳이라서 저희도 한 두세 번 먹어봤어요. 먹어보고 찾아와 봤는데 역시나 맛있었다.
나는 지난번보다 더 맛있게 먹었어.
그러니까 어.
더 맛있어졌어요.
우리 지선 씨는 맛없으면 진짜 안 먹거든요. 저희는 이렇게 먹어서 육십육만 동. 사장님 안녕히 계세요. 네. 오케이. 공동가스. 배도 채웠겠다. 저희 가게를 가서, 아니다, 커피를 먼저 마셔야 되나? 커피가 여기에 보면은 하일이 좋아하는 공차도 있고, 공차를 테이크아웃을 먼저 해. 여기 타임하우스라고 있는데 여기 브런치 맛집이에요. 브런치 맛집이고, 저희도 한 일, 이 년 차까지는 열심히 다니다가 그때는 먹을 게 없어서 왔는데 지금 먹을 게 너무 많이 생겨가지고.
시청자들이 뭐라는지 알아? 우리 하엘이 좀 많이 나오게 좀 찍어달래.
왜? 어, 아버님 아니야? <laughs>
할아버지, 할아버지였나 보다. <laughs> 아, 드디어 이제 안을 보니까 끝이 보이는구만.
그래도 아직도 멀었어.
<laughs> 이건 뭐라고 언제 오픈해야 된다고 말할 수가 없어요.
이
그냥 간판 달린 거 보여드릴게요, 여보. 르세 헤어살롱 이라고 했지만 저희는 이발관이에요. 아직 오늘 이제 인부들 불러가지고 청소들 시키고 깨끗하게 마무리하고 있어요. 자, 아줌마들 쉬고 있고 아저씨들 쉬고 있네. 이제 저희는 여기서 베트남 이발관이기 때문에요. 여기 이제 베트남 스타일을 접목시킨 한국인 이발관을 접목시킨 그 두 가지를 접목시킨 곳이에요. 저희는 이제 머리 커트까지 하는 그런 이발관을 했고요. 이 반대쪽에는 이제 샴푸하고 발 마사지하고, 여기는 이제 저희 사무실이고요. 예. 여기 저희 사무실 이렇게 해놨고요. 제가 주로 요 공간에 있을 겁니다. 이 층에 올라오면, 어, 불 좀 켜지. 왜 불을 안 켜놨어? 아, 일부러, 아, 전기공사하느냐고 불을 꺼놨구나. 아, 이 층도 이렇게 누워서 귀파고 여기 머리 감고 하는 공간들을 만들어 놨고요. 에어컨을 여기다 한 대 더 달았네. 에어컨을 이쪽에 한 대 더 달았고, 자, 이렇게 소파도 잘 해놨고, 이 소파가 진짜 비싼 거거든요. 이 소파가요. 한번 누워보세요. 엄청 편하네요. 딱 누워서 릴렉스하고, 이쪽은 이렇게, 예, 앉아서 대기하는 공간 이렇게 만들어 놨고요. 여기서는 이제 뭐 냉장고도 놓고 여기다 커피도 타드리고, 이쪽 이제 여성분들 헤어 드라이기 할 수 있는 공간, 에어컨까지 설치해 놨고요. 시원하게 이쪽에서. 이쪽은 이제 락커, 여기는 이제 직원들 쉬게끔 이렇게 해놨고요. 이쪽은 손님들 라커룸, 손님들 라커룸들 이렇게 준비해 놨고요. 대체적으로 이제 거의 다 준비가 돼가는 것 같군요. 한 구십, 어, 한 구십 퍼센트 정도 완성이 됐어.
외형적인 것만. 아, 구십 퍼센트 아닐 것 같은데 난 팔십 퍼센트일 것 같은데.
네. 아무튼 빨리 준비해서 여러분들께 찾아가도록 할게요.
아, 뭘 이미 늦어졌는 거 잘 준비해서 찾아가세요.
네. 열심히 준비했습니다. 열심히 준비했으니까요. 오셔가지고 한 번씩 체험해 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안녕하세요.
어, 네.
<laughs> 제가 사진 찍어 드릴게요.
엄마, 아빠 여기서 유튜브 엄청 보고 왔거든.
하나, 둘, 셋. 오케이.
목소리 똑같으시네.
아유, 감사해요. 네, 날도 더운데 조심히 여행하세요. 네, 감사합니다. 네, 즐거운 여행 되세요. 아이고, 저는 아침 일정 잘 마치고 이제 출근하겠습니다. 출근.